너 졸리지? 졸리지? 어디가? 어디 가는데? 엄마는 여기 있는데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세요? <laughs> 왜 웃어? 아니, 어디가? 어디가? 이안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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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엄마 문 잠궈놨지롱.
엄마 쉬 좀 싸자. 엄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엄마 화장실 좀 쓰자. 대박. 이거는 토마토고 이건 뭔지 몰라요. 근데 도대체 언제 자라나 했는데 비 좀 맞아야 되는데? 비를 맞을 수가 없구나.
안녕하세요. 어떤 업무 하시나요?
안녕하세요. 통장 해지요.
오른쪽에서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업무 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제가 해지를 해야 돼가지고. 커피 아메리카노요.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저번에 도현이가 한 거 같은데.
번호 한 번만 불러줘. 뒷번호를.
합니다. 오!
한번
아, 힘들다.
하러 가세요.
제 유튜브 출연이에요.
모자이크 해주세요.
싫어요.
전 초상권이 없나요?
<laughs> 그럼요.
디지털 마케팅, 디지털을
오빠, 너 댓글 너무 웃기대.
활용하여 수익을, 죄송한데 구독자 2명이시던.
저 7명이거든요?
7명이야?
7명인가 9명.
나 진짜 꺽꺽대면서 웃었어.
아, 웃겨.
잠깐만.
어떻게, 카메라 하나 사야 돼?
8화를. 나 살짝 고민했잖아. 아, 선물해줘야 되나? 아, 이러면서, 아.
아, 웃겨.
조회수 32회네?
개쩔지?
응. 구독자 뭐 누구야? 누구 누구야?
나도 뭘 어떻게 봐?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어. 어이없어 진짜. 이거
오! 폴리. 아, 근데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지?
때려쳐 다. 근데 이거 디카페인이야.
아, 그럼 왜 먹어?
짜증나네 진짜. 아, 근데 핸드폰이 꿀인 게 이 일반 카메라에서 셀프 카메라로 안 돌아가더라.
어. 안 되지.
왜 안 돼? 옛날엔 됐잖아.
그러니까 계속 해야 되는 거야. 끊고 전면할 때 또 찍고.
그니까.
그러니까 컷, 컷, 컷이 개 많은 거지.
카페 홍보 지렸다. 사장님이 얼마나 웃길까?
CCTV 다 보고 계신 거야? 이걸 내가 왜 하지?
별 차이 없는데? 오히려 더 잘 보이는 것 같기도?
돋보기니까. <laughs> 돋보기니까 잘 보이. 근데 그거 어지러워. 계속 보면은 할머니들이 이렇게 보다가 이러잖아. 할머니 취급하고.
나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치? 나 원래 안경 끼는 사람이라서.
어.
나 블루 라이트 안경 사야 되나 봐. 편집할 때 이렇게 딱 블루 라이트 안경 끼고.
아니, 어제 2시간밖에 안 하셨잖아요.
몰라. 물어봤는데, 아, 얘긴 들었어.
응.
원래 이게 간지인 거 알지? 이렇게.
어. 아까 휘영이랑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나보고 해변이냐 그랬어.
해변?
응.
아, 내 잔머리 봐. 이거 봐. <laughs>
뭐야? 진짜 많다. 15,000원 있으시네요?
그것도 오빠한테 10,000원 삥 뜯은 거야.
<laughs>
전주민이 어제 자기 10,000원 어디 갔냐? 그래서 내가 어떻게 알아?
응.
<laughs> 나 모르. 나는 걔는 지는 바지에 안 빼놔.
어.
바지 안 빼고 그냥 내가 이렇게 하다가 개꿀?
그래서 다 확인해? 응, 내 거?
이거
나이가 몇 갠데 지금 테이프볼을 쓰냐, 이거 봐.
뒤져. 아, 나 등 너무 간지러워.
에바임. 봐봐.
내가 이 2원 해지하고 이 2원은 혹시 어디 갔나요? 이랬더니 사라진대.
응. 사라진대?
은행에서 먹는 거겠지.
지나가면? 그러면,
아니, 이거를 해지를 했는데 계좌에 2원이 있었잖아.
어, 어.
그럼 나한테 줘야 될 거 아니야.
아, 보내진, 못 보낼걸?
그래, 아니 근데 <laughs> 2원 때문에 해지를 못해서 은행에 가. 그래서 내가 이걸 주길래 아, 혹시 이 2원은 어딜 갔나요?
어. 어.
그랬더니 <laughs> 버려진대. 줄 수가 없대.
진짜?
그래서 근데 은행이 먹겠지.
아니, 못 써서 그런가? 계좌를? 그러나?
이런 돈이 얼마나 많겠어.
물어보지.
혹시 은행이 먹나요?
은행에서 꽁쳐 드세요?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아, 진짜 어이없다.
좀 크게 하는 거야?
어, 이렇게 하는 거임. 이 찐득이가
꽤 별론데? 손에 안 묻어?
어, 찐득이가 생각보다 별로 안 세네. 근데 내 마음대로 잘 되지 않아.
되는 거 맞아? 아니 빨리 내 케이스 만들어줘.
정말 심질이 나네.
그니까 프로를 쓰셔야죠.
프로 쓰면 돼?
아니? 이건 뭐야? 뭐가? 그거 방향제. 냄새 좋아서 나 저거 살라.
아까 편집해줬지. 미안해, 이모 오셨다, 이모.
기다려봐, 나 이거. 나 이거 그거야.
언제 벗어?
아, 벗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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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서.
너 뭐하냐?
나 유튜브 찍어.
이모. 유튜브?
유튜브 찍고 있다, 지금 우리를?
어.
쟤 왜 저러니?
저 아까 겁나 당했어요.
엄마 그래서 내 유튜브 봤어?
그래.
나 조회수 벌써 32회야.
아가! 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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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비.
달래. 내 노래.
싫어. 아니, 코딱지 있다니까? <laughs> 싫어 하니까 알아서.
바꿔달라 그래.
자, 이리 오세요. 표정, 얘 표정을 찍어야 돼. 안아주면 줄게. 안아주면 줄게. 자.
일단 이걸 봤어.
안아주면 줄게.
봐봐, 입 벌리잖아, 달래.
<laughs> 오물오물 먹. 하나 더 줘? 응. 알았어. 이빨, 입부터 벌. 주세요. <laughs>
응? 저기서 타는 건가 보다. 어.
늘어진 폭풍이 빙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발견되지 않은 거지. 꼬머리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콩, 너 진짜 끝내준다. 뭐, 이 정도쯤이야.